너무 좋아. 야, 미안한데 개 좋아요. 레벨업 개꿀잼입니다. 그 날이 왔습니다. 겨울 찍먹 스트라이커 시작해 보겠습니다. 본 서버에서 키울 거고요. 닉네임 후보는 아주 착하신 시청자분들의 추천에 의해서 변김물 제국을 가기로 했습니다. 후. 시그너스 기사단 바로 생성하도록 하죠. 당연히 역해고요. 닉네임은 변김물 제국 하이퍼 버닝 캐릭터로 지정하겠습니다. 아이고, 스킬 기능은 언제 줄까요 대체? 아... 내가 딱 좋아하는 포즈야. 뾰로롱. 일단 세팅한 걸 조금 몇 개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뽀톨, 핑톨, 햄톨. 저의 스코어와 함께할 친구들 귀엽죠? 장비템들도 꺼냈고 소위템들도 꺼냈습니다. 야, 유니온은 간단하게 이렇게 착용할게요. 링크를 끼려 했는데 아직 십 레벨이 아니군요. 아, 아직 끝난 거 아니었냐? 아니 스트라이커, 아 귀찮네. 아 이거 그냥 스토리 그냥 안 하면 안 돼요? 아니 나 이거 벌써 몇 년째 불만인지 모르겠어. 내가 너무 불만이 많나? 아 진짜 끝입니다. 이러면 이제 링크가 왜 없죠? 아, 전직을 해야 되는구나. 스트라이커의 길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는 이렇게 착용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 드리머 훈장 뾰로롱. 두 번째 상자, 이건 그냥 일단 받아만 두겠습니다. 세 번째 상자 뾰로롱. 얘 코디 아이템인데 뾰로롱. 다섯 번째 상자 뾰로롱. 일단 얼굴 가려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럼 하는 김에 코디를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뾰로롱. 야, 사람이 확실히 꾸며야 되네. 본격적으로 하이퍼버닝 즐겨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레벨업을 좀 해야 되는데 새로운 시스템이 생겼죠. 이벤트에 보면은 모자 속 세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 저도 이거는 아예 처음이에요. 이거를 진행하게 될 경우 십오에서 이십 분이면 이백 레벨 간다고 했거든. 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시간도 있어요. 자, 미션 시작하세요니까 시작 눌러볼게요. 아, 이렇게 해서 퀘스트 깨는 형식이구나. 사냥합니다. 우와! 야, 경험치는 좋은데 여기 두 배 쿠폰 써도 되나? 그냥 재미로 써볼게요. 야, 적용이 되는 거 같... 맞냐? 아, 모르겠다. 일단 썼습니다. 사냥 좀 해볼게요. 일단 삼십이 레벨 달성이고 삼십 레벨 달성했으니까 슈피겔만한테 말을 걸으라는데, 아니 전직하고 오래요. 아, 그냥 바로 보내주면 안 돼? 오케이, 전직했으니까 이제 다시 글로 가면 되겠죠? 야, 어떻게 가? 아니 어떻게 가? 왜 안 보내주는 거야? 아, 그냥 이거 키 세팅을 왜 어느 순간인가 바꿔놔가지고. 아, 이거 길라잡이 원래 U거든요? 테라브링크 엔피씨를 통해서 가야 됩니다. 별로 못 갑니다. 다시 왔어요. 아, 이거, 이거 좀 불편해. 아, 불편한 거 말해야지. 야, 또 사냥인데. 자, 이 차 서버입니다. 아니, 나 레벨업 느낌은 진짜 좋긴 해요. 하지만 이게 바로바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이 약간 찝찝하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야, 또 전직하냐? 아, 또 나갔다 오겠습니다. 요즘 세상에 전직 퀘스트가 의미가 있나? 아, 모두 확인하라고? 야, 근데 이게 넓게 보면 설명해주는 거 나쁘지 않은데? 이게 저는 알아서 막 지나가는 거지 모를 수도 있다고. 나쁘지 않아. 너무 좋아. 야, 미안한데 개 좋아요. 레벨업 개꿀잼입니다. 빠샤. 어? 야, 너 왜 이렇게 세냐? 우와! 야, 대박이네? 아, 나갈 때 뺏는다고. 승천, 내성, 무지성 레벨업 좀 하겠습니다. 사 차 같은 거는 뭐 나중에 보스 잡을 때 봐도 되고.
근데 확실한 건 레벨업 경험은 좋은데 이게 끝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레벨업 팍팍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퀘스트 뭐지? 토드의 망치도 하래요. 아 근데 저는 이거 나쁜 경험 같지 않습니다. 해보면 좋은 것 같아요. 에픽으로 바뀐다는 사실도 알고 가겠구나. 초보자는 다 읽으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자, 또 레벨업 하라는데 여기 몬스터가 엄청 센 것도 아니고 나쁘지 않아요. 야, 거기다 벌써 백육십인데요? 진짜 이십 분 컷 가능하나? 거기 엘리트 보스인데 이럴 때나 사타스킬 잠깐 써볼까요? 나중에 이제 섬멸이랑 병력으로 때릴 거란 말이지. 야, 근데 엘리트 보스 은근히 세다. 스탯을 안 찍어서 그런가? 아, 스탯 빨리 찍어. 데미지 확 올라갑니다. 별로 안 올라. 그 다음에 반사 쓰냐? 하필 포션을 싫어하는 튼튼한이네? 좀 약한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바로 잡고. 오, 야 잠깐만, 야 이십 분 컷 되겠다? 야 이렇게 못해도 이십 분 컷이라고? 물론 테라 블링크 자체만 보면은 시간이 좀 짧을 수도 있어요. 전직 퀘스트 같은 거 다 포함한 거라. 아니 이백 레벨 개날복이야 진짜. 창섭이 형 이건 칭찬할게. 아 진짜 좋은 시스템이라니까 여러분들. 야 이백 레벨 이렇게 쉽게 해주는 거 진짜 좋다. 물론 양날의 검이야. 이거 한번 경험하잖아, 이백 렙 못 찍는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어떤 시스템인지 알 수도 있고 나처럼 빨리 레벨업 할 생각이 아니라면은 스킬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때려볼 거란 말이지. 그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지막 사냥이래. 템 하나도 안 꼈지. 근데 이 정도야. 그러니까 몬스터가 안 세. 그것도 진짜 잘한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백 레벨 달성 합니다. 진짜 십구 분 삼십 초 정도 걸렸네요. 그 다음에 바깥으로 나가라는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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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가죠? 이십 분 내로 찍긴 했는데 안 나가지는데? 아니 그니까 뽀시고 나가고 싶은데 안 부셔지는데 어떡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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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한국인입니다. 계속 해야 돼요. 왜 안 되지 하지 마시고 계속 때리세요. 그러면 된다. 의심을 하면 안 돼. 네, 은근히 셉니다. 야, 은근히가 아니라 너무 센데? 아니, 잠깐만요. 핫! 악마 계약을 하겠습니다. 핫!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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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센데? 야, 얘가 원래 이렇게 센다? 이백십 찍어. 악마 계약하겠습니다. 악마 계약 끝났습니다. 야! 야, 그래도 세다? 아야야, 얘 은근히 셉니다, 여러분들. 클리어. 혹시라도 지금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제가 대충 착용만 했는데 전투력 백삼십구만입니다. 주유세 팔천구백. 오 차를 합니다. 그러면 소멸의 요로로 바로 이동하도록 하죠. 일단 소멸의 요로까지는 이십칠 분 걸렸거든요. 여기서부터 showtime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저의 레벨은 이백인데 저는 슈퍼 하이퍼 필살기 이엑스피 포인트가 있거든요. 이엑스피 포인트 한 번 쓰면은 이백삼, 한 번 더 쓰면은 이백육, 한 번 더 쓰면은 이백구, 한 번 더 쓰면은 이백십이, 한 번 더 쓰면은 이백십오, 한 번 더 쓰면은 이백십팔, 한 번 더 쓰면은 이백이십일, 한 번 더 쓰면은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백이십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백삼십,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백삼십삼 레벨 달성했습니다. 아, 너무 개꿀이죠? 뾰로롱. 이렇게 일 분 만에 모라스에 올 수 있습니다. 하하하하하. 야, 원래 일 분이면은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제가 그리고 사냥은 해야 되니까 기본적인 거 좀 받겠습니다. 톡!
아, 야, 이 정도 할만하네. 천 마리 잡았습니다. 이엑스 포인트 천 개를 주거든요. 사십오가 되고요. 몬파 조지입니다. 몬파로 대충 칠십 퍼센트를 만들었고, 이번에 이벤트가 있습니다. 드림캐쳐라는 이벤트인데 옛날과 다르게 버프가 사라진다 하더라고. 여기에서 이런 게 사용이 안 된대요, 현재 맵에서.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해. 근데 몬스터가 약하다 했거든. 뭐야, 몬스터 개약한데? 야, 경험치 쭉쭉 차고. 야, 근데 창섭이 형 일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오케이, 클리어. 말씀드리는 순간 레어로. 그러면은 이론상 한 두 시간 몇 분이면은 에스페라에 갈 수 있다. 뾰로롱. 에스페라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막 이런 것도 끼고 막 그런 거는 또 제가 나중에 영상 올려드릴게요.